네, 오늘도 어, 샌드위치 먹으러 왔고요. 청담동입니다. 동네 자체가 왠지 카메라 들고 다니면 경비원 나와가지고 말 것 같은 분위기인데 굉장히 유명한 메종조라는 어, 프랑스 전통 어, 샤큐테리 전문점이고 그쪽에서 하는 유명한 샌드위치를 먹어볼 생각이고요. 여기 오너의 친구가 흑백요리사에 나갔던 친구가 하나가 있어서 그 친구 통해서 힘들게 예약을 했습니다. 들어가서 드셔보시죠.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샤큐테리 집이고 one of them이 아니라 진짜 뭐라고 하냐, the, the most famous야. 그러니까 일빠따란 말이야. 근데 이제 거기에 사장님이 여기 친구.
어렸을 때 같은 레스토랑에서 일했어요. 아, 아니 근데 여기는 가게가 <laughs> 회사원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밥을 먹나 보네, 점심에.
없어. 어. 어. 법카가 있나 보지.
아, 대단하네.
아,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이런, 이런 아파트 되게 부자들 사는 아파트 아니야? 나 잘 모르긴 하는데.
그지.
우리 진짜 없어 보이겠다. 이거 어떻게 한번 편집해가 보자 한번.
여기 당근 샐러드 먹어야 돼요. 구천 원이니까.
<laughs> 구천 원이어서 어, 우리 먹을 수 있다.
네.
아, 근데 이 당근 라페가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유명해졌어. 이곳저곳에서 많이 하지 않아?
난, 나는 메종조가 시작이라고 봐.
네, 메종조에서 무조건 여기 오면 시키면 되는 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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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당근 샐러드, 뭐 양배추 샐러드도 뭐 모자르면 양배추 샐러드도 시키고.
어. 어.
음,
그러니까 만약에 아니라는 근거를 찾으신 분은 얘기를 해주시는데, 나, 내 느낌에는 메종조에서 워낙 유명해가지고 퍼졌고 샤큐테리 하는 데랑 샌드위치 하는 데랑 그냥 무조건 그냥 다 깔, 깔리는 느낌이야.
어, 음, 그치. 어느 순간부터 메뉴가, 라페 메뉴가 많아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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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도 처음 먹어본 당근 라페를 처음 먹어본 게 메종조였던 것 같아요.
음,
약간 메종조가 샌드위치의 성지 같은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음.
샤큐테리의 성지고 그 샤큐테리를 이용해서 샌드위치를 하니까 샌드위치도 유명한 것 같아, 그지?
어, 왜냐면 빵도 중요한데 빵을 잘 만드니까 이제 더 유명해진 거.
근데 맛있는 빵에 맛있는 샤케테리 넣으면 뭐든.
음, 그럼 그냥 끝인 거지.
예. 예.
음, 음.
여기서 다 그냥 골라서 먹으면 된대.
아, 그래?
어,
그럼 일단 하나씩 고르자.
그러니까 종류별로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차피 이게 지금 메인이잖아.
어.
어.
반미도 파네. 반미 하나 해?
반미? 어, 반미, 여기도 빠떼 들어가는 반미가 아니야?
음, 음, 음.
그치? 그럴 것 같은데?
그러면은 장, 장봉베르, 연어, 모르타델라, 반미 하고, 아무튼 아, 한잔 합시다.
어.
아, 낮술이 최고지.
아, 성- 성공한 자들만이 할 수 있다는 낮술을 우리, 우리가 <laughs> 어, 무슨 내가 씨.
아, 아, 그치. 장지수 셰프가 성공을 해가지고.
맛있다.
음, 맛있어 이거. 음.
이게 얼마였어?
이십 몇만 원이야? 이십칠만 원인가 보네.
아, 뭐 아미주.
와, 아메주까지 나와 점심에.
아, 너도 산 찍어서 보내줘야겠다. 나 잘 먹고 있다.
어, 수고했다 친구야.
<laughs>
어, 너 잘하는구나 이러면서. 루이비통 영상 다음에 이게 들어가나?
네.
헉, 되게 이게 품격이 높아진다. 청담동은 다르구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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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 이게 어색한데?
이것도 접시 제작하셨네요.
그러네. 로고를 박았네.
메종도.
아니 근데 우람이가 그림을 되게 잘 그렸어, 옛날부터.
음.
아, 그래?
근데 걔가 그린 걸걸? 돼지고 돼지 그림을?
네. 안에 다 이런 식재료 이런 것들이네.
아, 그쪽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닌데?
어, 이걸 걔가 그린 걸 거야.
그러네.
어.
어제 예고편에 나오셨던 셰프님들 가게 가보신 분.
이재훈 셰프 까델로포 서촌에 있으니까 가봤고, 신계숙 셰프 있는 것 같던데? 뒤에 이렇게 고기 이렇게 한 거?
어, 개양각 그 셰프님 나와서
어, 개양각 가봤고, 백종원 그 중식 차, 체인 이름이 뭐지?
어. 홍콩 반점.
홍콩 반점이 후덕죽 평가하냐고 지금.
<laughs>
야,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는데 이게 아싸 잡았다 이러면서 이제 달라드는 거지.
음, 음.
어.
윤주당은 한번 포스팅하지 않으셨어요?
시즌 원 때 흑요리사 예선 나오신 유키코 선생이라고 일본에서 한식 하시는 제일교포 삼 세가 있어요. 한국 오실 때마다 한식 관련해서 이제 먹으러 다니거든. 근데 이제 뭐 찾아보니까 윤주당 있어가지고 윤주당 한번 가보자 그랬었는데 그 멤버 중에 한 명이 또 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고 맛있다 그래서 갔었지. 그때는 몰랐었고.
거기가 전통주의 그 한식 같은 어.
어, 막걸리를 진짜 만들어가지고 하는, 하는 거니까.
거기는 원래 좀 유명하긴 했잖아요. 해방촌, 해방촌.
어, 원, 어, 원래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이번에 유명한 데 엄청 나갔대. 백, 백이고 흑이고.
아, 나 어딘지 알겠다. 그 동사무소 앞에 있는 거지.
와, 그거까지 모르겠어.
해방촌 언덕, 언덕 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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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리고 저기 신계숙 셰프님 개항가가 몇 번 갔었고. 아, 거기도 한번 갔었어. 어, 호, 호빈, 호빈.
호빈.
그게 엠바서더 풀만 호텔에 있잖아. 근데 거기 총괄 셰프가 신종철 셰프잖아.
아, 아, 아.
당나귀기 나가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 친분이 좀 있어서 이제 그분하고 호빈에서 식사 한번 했지.
뷔페. 어. 저 왜 안 불렀어요? 집 근처인데.
어, 다음에 한번 같이 가자. 이제 못 가겠구나. 한 십 년 뒤에 가자. 우리 목란 칠 년 만에 갔잖아. 목란 한번 가자 했었는데 계속 못 갔다가 칠 년 만에 가, 팔 년 만에 갔어.
칠 년, 칠 년도, 팔 년?
이천삼십오 년에 어, 호빈 가자.
미리 예약해.
쓰리, 쓰리 할까?
아, 그러니까 재야의 고수와 노출된 스타 셰프의 대결 컨셉인 건데, 그 흑 셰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뭐 막말로 저 시장에서 순대 하시는 분 모시고 와가지고 요리 잘한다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백 셰프는 시즌 투에 다, 다 써가지고.
거기 뭐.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시즌 원, 투에
원투 해가지고, 오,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제 스타 셰프 됐으니. 아, 역시 방송한 사람들은 다 생각이 있구나.
맞네, 맞네, 맞네.
쓰, 쓰리 한번 나가보고
안 불러 우리. 어떻게 다 이제 될 만한 사람만 부르는 거지.
저 건물 앞에서 이렇게 무릎 꿇고 <laughs>
그 정도야?
어, 진짜 열심히 할 걸.
아, 아직까지 일 년 더 지났는데? 야, 어떻게 하면 좋니?
저희 앞접시로 쓰고 있는 것들은 다 조오람 셰프가 직접 그린 그림들이에요.
음, 네.
역시. 이걸 어떻게 그리지?
여긴 당근 라페가 되게 살아있어요.
네, 맛, 진짜 뭐 이런 식감이나 이런 그런 감칠맛이나 엄청 딱 좋아서.
음.
음,
아니, 보통 당근 라페 가면 식당들 다 숨이 죽어
음.
완전 절어져
있잖아요.
네, 막, 예.
있었는데 그러네.
어, 절여져 있는데.
음.
이런 굵기도 딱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당근이 잘 나가서 이렇게 선도가 살아있나? 근데 그, 그것까지 할까?
바로바로 만들지 않을까? 바로바로 만들 것 같은데?
바로바로 만든다고?
어. 왜냐면 양념이 겉에만 있는 느낌이고 안에까지 스며드는 느낌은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절여진 느낌은 아니니까. 예.
당근 맛이 살아있어. 이렇게 당근 라페 딴 데 먹으면 약간 피클 같잖아.
음, 예, 예, 그렇죠.
근데 당근 향 그대로 있고 생당근 먹는 거에 약간 이렇게 발라놓은 느낌이란 말이야? 겨자랑 식초랑 뭐 들어가지?
근데, 근데 가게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만들어 보려면은 뭔가 뭔가 자꾸 부족해서 자꾸 넣다 보면은
겨자, 식초, 올리브오일. 음.
음.
과해지고 절여지고 뭐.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뭐 밸런스를 찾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서.
그러니까 자, 자기 레시피가 딱 있는 거야, 이거는.
예. 네.
와, 예뻐.
뭐?
셰프님은 간이 되게 세시잖아요.
저는 근데 요즘 좀 바꿨어요. 소금을 그렇게 많이 안 세게 하고 감칠맛을 좀 더 높이게 하고.
아, 이제 소금 줄이고 미원 써?
<laughs> 다시 다 써요.
연두 연두.
<laughs> 원래 양식 요리하는 사람들이 간이 좀 세거든요.
세신 간에 비해서 여기는 되게 어떠세요?
저는 딱 좋아요. 네, 딱 맛있어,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간.
나, 어, 나, 내, 나도 내가 좋아하는 간인데 드는 생각은 손님들이 컴플레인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센가?
어, 나는 특히 양송이 좀 센데?
잘 만든 딱 재료의 맛이 잘 나는 간.
어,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맛있거든. <laughs> 저희, 저희 피디님 힘들어요.
짠 느낌이 아닌 그냥 맛있는 느낌이에요.
음.
음, 아, 간, 간 잘했네, 우리 정도지.
아, 근데 지금 아침, 점심시간이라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혀가 아직은 많이 뭘 안 먹는 상태니까.
네.
음.
만약에 이제 저녁에 드시면은 지금보다는 좀 덜 짜게 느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아침, 점심, 저녁에 간이.
아침, 점심, 저녁뿐만은 아니고 이게 배가 고픈 상태에서는 더 맛을 민감하게 느낀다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아침을 먹고 점심을 먹고 간식을 먹고 한 다음에는 이제 혀가 둔감해진다는 게 하나가
음.
음, 피로도가.
있으니까 공복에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에서 뭔가를 먹으면은 단맛이든 짠맛이든 냄새든 잘 느껴지지. 그래서 우리 와인 tasting 같은 거 갈 때도 공복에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빵이 뭐야?
치아바타 사이에 모르타델라를 일, 이, 삼, 사, 오, 다섯 겹으로 하고 치즈, 치즈? 치즈 아닌 것 같은데? 치즈? 치즈다. 치즈랑 토마토랑
이 빨간 게 그거네.
음, 이 소스.
이게 모르타델라 햄 들어간 거지?
아, 네가 고른 거야. 너 모르타델라 좋아하냐?
음. 이 매운맛이 뭐지?
약간 일반적이지 않은 맛 나, 뭐 나지 않아?
그러니까 그게 그 매운맛인 것 같아.
뭘 넣는다고 했지, 모르타델라가 아까? 되게,
얘가 스리라차 소스를 만들어서 하나?
되게 아시아적인 맛인데?
그치?
어, 젓갈 같은 느낌인데?
어. <laughs>
그렇지 않아? 진짜 태국 샐러드 쏨땀 같은 거에다가 젓갈이랑 고춧가루 넣는 거.
음,
근데 젓갈 냄새가 확 나서 되게 이국적이긴 하다. 내가 확실히 알았어. 샌드위치 몇 군데 다녔잖아. 그 샌드위치라는 컨셉에 집중하는 데가 있었고 자기들이 만든 빵에 집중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샤큐테리다.
음,
진짜 어, 모르타델라를 빵에 싼, 그러니까 빵은 포장만 하는 정도.
음, 음.
아, 그러면은 그 모르타델라의 맛이 강하게 느껴져요.
엄청 강한데? 양도 많고. 이게 단순히 비용을 받으려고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우리가 자신 있는 거는 이거다?
음.
라는 느낌이 있어. 모르타델라가 몇 장? 이렇게 완전 두껍지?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해준 거지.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빵도 여기서 지금 하잖아.
빵도 하지.
응.
이게 빵에도 감칠맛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끝까지 받쳐주는 것 같아.
음, 음, 음.
내용물을. 빵이 많이 감칠맛이 없고 빵 맛이 떨어지면 좀 따로 놀고 마지막에 끝났는데, 이거는 빵이 끝까지 내용물을 이렇게 받쳐주니까.
야, 네가 나보다 낫다. 네가 해라.
난 전 그래도 샌드위치 많이 만드는 회사에 잠깐 있었잖아. 음, 음.
아.
어디요?
에스피씨.
아, 진짜요?
<laughs>
<laughs> 이게 잠봉이죠?
버터를 두껍게 쓰지 않는.
어, 이제는 그 유행이 지난 것 같아. 너무 잘 됐지? 음. 음. 이 집 장봉이 맛있더라고.
음,
당연히 버터야 프랑스가 쓸 거고, 장봉 잘 만드는 집이잖아.
음,
빵도 맛있어.
음. 빵이 맛, 맛있네.
장봉베르 샌드위치에서 빵 맛있고 버터 맛있고 장봉 맛있는 게 끝인데 뭐, 뭐 할 얘기도 없어. 진짜. 음. 버터 풍미에 잘 구워진 바게트의 풍미에 뭐 장봉 맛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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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안 돼. 온도도 있어 지금. 이거, 이건 그냥 나오는 거 아니고 데워서 나오는 거야.
음, 음, 음.
아니 뭐 차갑진 않아요. 냉장 느낌은 아니에요.
음, 음. 절대 냉장 아니야. 살짝 데워서 주니까 맛있네.
짭짤하네요, 근데.
어.
그냥 일반 샤퀴테리와 프랑스식 샤퀴테리의 차이점이 있어요?
제 생각에는 건조해서 말리는 햄 같은 것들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 나라의 기온하고 뭐 습도하고 이런 것도 다 맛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지 않나?
음, 그치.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장시간 이제 숙성을 해야 되는 햄 같은 거는 약간 우리나라하고 외국하고 이탈리아나 뭐 그런 나라하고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런 잠봉이나 이런 거는 크게 이제는 외국하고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한국의 샤큐테리 같은 거는 육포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야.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에서 이제 똑같이 하려면은 노하우도 노하우인데 저기 기물이라 그래? 기계도 다 해야 되고 숙성고 그 다음에 뭐 하다못해 자르는 기계, 한국에서 안 써도 되는 것들을 사야 되는 거니까 투자금도 많이 들고 웬만해서 못하지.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직접 뛰던 사람이 현지에서 배워온 거니까 노하우 차이도 있을 거고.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간을 맞추고 그런 것도 중요한데 숙성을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그 기술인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제 원물 차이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어떤 고기를 쓰냐에
음.
어, 그래.
따라서도.
음,
셰프가 세 명이 모이니까 다 이제 포인트가 다른 거야.
음,
원물 다루는 사람이잖아. 요새 꽂혀있는 게 감칠맛이랑 숙성인 것 같고, 나는 맨날 돈 얘기하잖아.
음.
돈 없다, 돈 없다. <laughs> 투자금 얘기하는 거고.
어,
이건 무슨 크림이었지 이게?
그냥 크림치즈 아니야?
어, 어 자기들이 만드나 이거게?
크림프레쉬처럼 만든 거 아닐까?
약간 당도가 있긴 한데 그래도 너, 너무 과하게 짜거나 시지 않고 괜찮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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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역시나 연어가 제일 맛있어. 지금 연어랑 루꼴라랑 오이랑 삶은 달걀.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들어간 게 많긴 해.
음.
음.
거기에는 샤퀴테리가 안 들어간 건가요?
그러니까 샤큐테리를 대신한 훈제 연어, 직접 훈제를 한 연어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는
음. 근데 확실히 육가공품이 들어간 샌드위치가 훨씬 더 강렬하긴 했어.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밤, 이게 두 가지 들어간 거잖아. 장봉이랑 빠떼랑.
나는 이게 빠떼 들어간 반, 반미가 맛있어.
당근 닭배랑.
이게 좀 다르더만, 베트남에서도.
아, 그래?
지역에 따라서 빠떼가 들어간 반미가 있고, 안 들어가게 한 것도 있고.
빠떼랑 안 들어가는 데도 있어? 뭐, 뭐 넣어 걔들은?
그냥 뭐 볶음 볶음 고기 볶아갖고 넣는 데도 있잖아.
응, 응, 응.
반미.
그냥 베트남 샌드위치인 거잖아.
원래 베트남도 옛날에 프랑스 식민지였으니까.
응. 응.
아, 그래서 반미를 하시는 거예요? 그 프랑스식으로 하시는데.
한국 사람들도 프랑스 유학하면은 베트남 사람 많은 동네 가가지고 쌀국수랑 반미랑 먹긴 하거든요.
부당 노아랑 부당 블랑 차이가 뭐야?
아니, 부당 블랑은 살 위주고 부당 누아는 피 위주지.
근데 부당 블랑은 만들 때 그러면 흰살 고기만 아무거나 다 쓰나?
응. 불어 표현으로는 약간
어,
마른 고기? 약간 지방질 없는 살코기랑
마, 아,
목살 뭐 이런 거?
달걀이랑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와 갈아버리는 거지.
음,
살찌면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아, 부당 생겼다고.
아,
이게, 이게 되잖아. 어. 근데 이 형태가 이제 부당인데? 이제 칠면조 닭고기 뭐 넣는 것도 본 것 같고, 저 형태만 유지하면 뭐 비건으로 뭐 채소 부당 만들 수도 있겠지?
네, 실제로 프랑스에 있는 요리예요.
음, 음. 부당 블랑은 이제 부당이라는 게 프랑스 뭐 이쪽에서 많이 먹는 소세지 한 종류인데 부당 누아는 피랑 간 같은 게 많이 들어가요. 검, 검다라는 뜻이거든. 블랑은 희다는 뜻이고, 검은 부당에는 피랑 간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그리고 이제 부당 블랑은 이제 하얀 부당은 살코기 위주로 갈아가지고 채우는 거거든요. 안에 뭐 향신료는 뭐 후추든 뭐 타임이든 원하는 대로 넣을 수가 있고, 그 차이예요. 음, 피랑 내장이 좀 더 들어갔느냐, 살코기랑 지방이 더 들어갔느냐.
얘네 민지를 안 하고 고기를 한번 삶은 다음에 찢어서 어, 하는 거네.
약간 pulled pork 느낌으로 하죠. 부당 블랑은 현지랑 비슷해.
이렇게.
한국 피순대랑 비슷한 거라고 했는데 원래 막 그게 맞거든요. 근데 메종도 거는 피순대보다 고기 육질이 더 있는 느낌이네.
음.
근데 둘 중에 뭘 먹겠냐면 나는 블랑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 네 가지의 샌드위치를 드셔보셨는데 여기 오면 꼭 먹어야 한다.
장봉베르.
어, 나도.
저도, 저도 장봉, <laughs> 장봉, 장봉,
장봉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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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봉베르.
어, 잠봉. 네.
예, 장봉.
잠봉이.
잠봉이 워낙에 독보적인 그런 맛을 지니고 있으니, 예.
음.
아니, 그러니까 둘 다 느끼기에 참 좋은 것 같아. 빵이 맛있는 집이니까 빵을 느끼기도 좋고, 그다음에 여기는 또 샤퀴테리가 유명한 집이니까 샤퀴테리를 느끼기도 좋은 샌드위치가 딱 그건 것 같아.
근데 이것도 있는 것 같아. 빵을 씹으면서 이제 침도 나오지만 버터 기름기가 있어서 염도가 어느 정도 무마되는 느낌? 그래서 반 개는 맛있게 먹을 것 같아. 간이 센 입장에서는. 어, 근데 이제 확실히, 어, 근데 이제 잘라가지고 먹다 보면은 장봉이 먼저 이제 미끄러져서 입에 닿는다 그러면 싱, 간이 싱거운 사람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
둘이서 나눠 먹어야겠네요.
그런 경우에는 저는 연어 샌드위치 추천합니다.
음.
간이 배지 않은 삶은 달걀에 진하지 않은, 저 정체를 모르겠어. 치즈라고 해야 돼? 크림이라고 해야 돼?
크림 프레쉬 같이 만든 것 같은데?
그치? 약간 생치즈 느낌이야. 크림치즈나 생치즈 느낌으로 있는데 저것도 간이 안 세거든요.
어.
그리고 야채도 충분히 들어있어. 그래서 훈제 연어 샌드위치는 어, 꽤 맛있게 했고 빵도 나쁘지 않고.
훈제 연어도 뭐 그런 향 안 나고 딱 훈제 맛 나고 딱 그 연어 맛 딱 나고 딱, 딱 좋았어.
음, 음. 맞아. 음. 어, 그리고 반미는 호불호 갈릴 수 있다. 왜냐면은 반미 빵 자체도 식감이 일반적인 유럽 빵이랑은 다른데 안에 장봉이랑 파테까지 들어가니까 어, 되게 재밌고 오묘한 맛이야. 그래서 이게 베트남의 반미지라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먹어본 사람들은 먹겠지만은 처음 먹어본 사람들은 어, 되게 독특하다 그러면서 되게 음.
근데 그거 처음에 드신 거 맛있게 드셨다고.
어, 모르타델라가 개인적으로 맛있었고 무난하게 추천하면은 간이 센 사람은 장봉베르, 간이 약한 사람은 훈제연어.
음.
어.
나가서 디저트 시켜 먹자 이제. 짠.
오, 양이 많은데요?
되게 우아해 보이세요.
어.
우아하셔서.
청담 분위기가 아, 나네.
<laughs> 그래? 나 이 아파트랑 잘 어울려?
어.
어, 저희 끝나고 잠깐 쉬었다 가도 되는 거죠?
어. 저 차는 우리 집에서 티타임, <laughs> 티타임 하자고.
<laughs> 꿈, 꿈 같은 얘기다, 야.
<laughs>
청담 사는 친구가 생긴다니.
강릉이나 한번 가시죠.
어?
음. 강릉 와서 저기 대구탕이나 먹자.
<laughs>
그 디저트 설명 좀 해주세요.
헤이즐넛 초코 세미프레도 오페라.
음.
아, blackcurrant다. 소르베는. 이거를 시트를 해가지고 가운데 세미프레도 한 거고.
세미프레드. 어.
그리고 이거는 브루달루 타르트라는 건데 원래는 프랑스에서 배에 넣어서 만드는데 이건 무화과를 넣네?
이건 뭐가요?
그냥 제철 과일로 사는 거야. 이게 한국에서 까눌레라 그러는데 진짜 여기서는 까눌레라고 써있는 게 너무 반가운 거야.
음.
그 이제 스펠링 보면은 C A N N E L E인가 그렇거든? 우 발음이 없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한국에서 까눌레 까눌레 해가지고 약간 좀 응? 싶거든? 근데 여기는 이제 확실히 프랑스 베이스가 있으니까 까눌레라고 써놨어. 음, 이게 진짜 겉바속촉의 대표적인 디저트인데 이게 안타깝게도 겉이 질겨진단 말이야, 수분 먹으면은.
음.
근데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이게, 이게 쫀쫀한 미랑 질긴 거에 그, 그 차이가 엄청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 완전 바삭바삭하잖아.
음.
이건 잘 만든 거지. 나도, 나도 이거 못해.
어, 얘는 엄청 달다.
음, 이거 달아. 그리고 얘도, 어? 뭐였지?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술 냄새가, 럼 냄새가 되게 좋아.
그죠? 어, 많이 나네요. 어.
잘하는 집이야.
그러니까 술이랑 같이 먹게 만들고 그렇게.
아, 맞네. 어른의 맛이다.
음.
아니, 아까 저희 흑백요리사 얘기 조금 했는데 티저는 다들 보셨어요, 그래서?
음. 네, 들어가세요.
라인업이 시즌 원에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었으면 시즌 투는 몇 점 정도 될까요?
라인업 십 점 만점에 어떻게 생각해? 나는 십 점 만점 육 점은 한 것 같고, 시즌 원은. 왜냐면은 시즌 원은 백종원 심사위원 싫다는 사람 많았으니까 많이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시즌 투는 시즌 원에서 잘 된 거 봤기 때문에 우르르 몰려갔어. 시즌 원 육 점, 시즌 이가 팔 점은 되겠다.
음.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 정도 생각합니다. 투가 잘 돼야 내가 쓰리에 나가는데.
아, 진짜 나가고 싶구나.
어.
이거 좀, 써, 좀 써줘봐요. 어떻게 뭐 사람들이 볼지 안 볼지 모르지만은 기록이라도 남겨놓자.
쓰리는 제가 나가서 한번 잘, 네, 활약해 볼게요.
<laughs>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소감과 평을 해주시겠어요?
저는 샤퀴테리는 맛있는 거 원래 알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좀 디저트까지 마지막으로 많이 먹었는데, 아, 디저트도 엄청 훌륭했어요.
역시 일 등. 잠봉, 샤퀴테리, 뭐 빵이고 뭐 다 훌륭한 이런 저한테 맞는 간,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약간 서촌의 오쁘띠베르가 <laughs> 프랑스를 어필하고 있잖아. 근데 거기는 약간 가난한 동네 <laughs> 프랑스 카페.
작은, 작은
어, 작은, 어, 작고, 아니, 그러니까 가난한 동네의 작은 프랑스 카페. 여기는 되게 부자 파리 지역의, 어, 쫙 중심지에 있는, 어, 아주 역사 깊은 식당인 느낌인 거야.
중심지에
그래서 일단은 클래식한 맛 너무 좋고, 맛 자체로도 너무 훌륭하고 분위기가 진짜 음, 좋다. 저런 이제 디테일한 뭐 작가의 뭐 그, 그 칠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셰프가 직접 그려서 만드는 접시라든지 어 뭔가 파인 다이닝까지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막 hospitality가 여기저기 묻어있는
네, 그럼 바스켓. 네.
음,
어, 프랑스의 식당 같은 느낌이었어요. 샤퀴테리도 유명하지만은 어, 이미 이제 식당으로 넘어온 단계다. 디저트도 너무 맛있고. 여태까지 왔던 샌드위치, 그러니까 루이비통은 번외였고 이 샌드위치는 진짜 달라. 이게 전에 다니던 샌드위치 집은 가볍게 들어가서 혼자 끼니를 때우고 나와도 되는데 이거는 그런 경우라면 테이크아웃 해야 되고 여기는 그냥 앉아 샌드위치만 먹기에는 좀 아쉬운 거지.
음,
딱 두 명도 좀 아쉽고 한 세네 명 정도 와서 와인 한 병 시켜, 와인 리스트 너무 좋거든. 와인 한 병 시켜서 뭐 한 잔 한 잔 반씩 나눠 먹고 샌드위치 하나씩 시키고 가운데 이제 쉐어할 만한 거 뭐 샐러드가 됐든 뭐 소시지가 됐든 두 개 정도 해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좀 자기에게 주는 선물 같은 점심을 먹고 나갈 집이야.
아까 소시지. 네.
음.
어, 이거는 혼자 앉아가지고 샌드위치만 먹기에는 좀 그래.
그 저녁에 이렇게 일정이 없을 때 딱 점심에 딱 그렇게 여유롭게 모여서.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낮술하기 너무 좋은 것 같고.
네.
네, 이렇게 어, 청담동의 핫플 메종조의 어, 흑백요리사 시즌 원 예선 참가자와 네.
예선 참가, 왜 예선 참가자야.
너 본선은 아니잖아.
본선이지. 그거 본선 아니야?
본선이야, 본선.
아니, 본선은 이십 명부터 본선이지.
어, 자, 그런 거, 잠깐만, 그렇게 얘기하지 마. 기분 나쁘니까.
<laughs> 나, 난 본선이었지.
형도 예선이야 그럼?
난, 나는 부전승으로 올라왔지.
이십 대 이십이면 사십인 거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거기서 졌으니까 형도 예선이지.
아니, 그러니까 본선 일 차전 탈락이지.
아니지, 예선.
어디서 자꾸 묻어가려고 그래.
어, 그리고 이제 어, 흑백요리사 시즌 원에 면접 탈락지. <laughs>
그냥 차라리 내가 낫다.
음, 상암동까지 가, 상암동까지 가셨잖아요.
차라리 내가 낫다?
어, 어?
아닌가?
아니, 뭐 나온 게 어딨어. 어, 이렇게 어, 셰프님 두 분과 어, 샌드위치를 먹어봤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샌드위치였고요. 음, 빵과 샤퀴테리 모두 직접 만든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고, 어, 이 두 가지가 수준급 이상이었다. 네. 그래서 뭐 영상 잘 봐주시고요. 네, 구독자가 조금씩 는다고 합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혹시 궁금했던 샌드위치 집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